우와!
자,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의 제목은 바로 아, 나를 안 맞춰줘. 다 따라하셔야 돼요. 나를 안 맞춰줘.
나를 안 맞춰줘.
나를 맞춰줘.
첫 번째 문제 힌트 나갈게요.
오케이. 근데 눈이 안 좋아서 좀만. 뭐라고?
전 여자친구. 신나요. 포장마차 황인욱.
땡.
하나.
윤종신 존니.
정답.
우와! 우와! 이게 가능한 거야?
이거 어떻게 좋은 거야?
이게 가능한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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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
두 번째 문제 가시죠. 신나요. 제니 솔로.
땡.
어, 얘, 어, 좀 신나요.
하나. 어, 뭐야?
아이유님.
노래 이름도 말해야 된다.
저희 광일 형님 차례입니다.
너랑 나.
하나.
땡.
아이유의 밤편지.
진짜로? 맞아.
이거 짰지?
진짜.
어디 몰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알았어? 나 몰라. 아니, 아니
잠시만.
그, 조금 빨리 넘길까요?
오늘 제가 밥 저녁까지 다 살게요.
세 번째 문제 가시죠.
말도 안 돼.
어, 신나요? 데이식스.
어, 그래서
하나.
아니 아니 안 끝났어.
어.
그 나 나 라디오에서 부른 거.
아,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요.
그
예, 예뻤어.
너무 느려요.
아니 맞아 예뻤어.
아, 할라 그랬는데.
와!
와, 할라 그랬는데.
와! 야, 이런 거 참아 참아!
와, 잠깐만. 둘이 상의 가능해요?
아 당연하죠.
아, 뭐 팀이잖아요.
팀인데.
예.
그래, 맞아.
난 좋게 컨트롤하겠다.
팀이잖아.
야, 우리 별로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 할만해. 네 번째 문제 가시죠.
하나.
한, 응, 하세요.
그냥 바로 질러봐야 되는데 이거.
루시의 개화.
나 이거 하자.
좀 뭔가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우리가 했던 거.
아니 약간 신나요. 루시의 인트로.
콜드플레이.
<laughs> 그냥 바로 오!
아, 라인 타임이네 그리고.
뭐해?
형, 원숭이띠예요?
어?
나?
아!
형 별명이 원숭이인가?
<laughs> 나 이거 이거 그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진짜. 신나요.
에이, 설마.
제목이 뭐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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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있잖아. 뭐, 근데 우리랑 관련된 게 뭐 있지? 우리가 한 게 없잖아. 그 아무거나 뭐.
우리랑 관련됐다고 말할 순 없지.
그냥 아무거나 하신 거야. 어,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안, 그러니까 가수는 알아. 알겠는데 제목이
어떤 그, 그, 그 사람들이 많이 들었던 거.
원숭이.
어
그, 그 제목이 그
하나, 새소년 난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뜨거운 여름밤 할게.
어.
신나요. 잔나비의 뜨거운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잔나비가 아닌 것 같아.
잔나비.
잔나비 했을 때 안 그래.
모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 곡. 사람들을 위해서.
엄청 긴 거.
그거 말고 노란색에 파란색 사람 그려진 앨범이라니까. 노란색 파란색 섞인 앨범. 그 멜론 차트 일 위 했던 거.
아, 그, 아, 어제까지, 어제 내가 핸드폰에서, 아, 그 이 제목이 이거였지?
그거야 그거.
깼던 곡인데.
제목이 뭐지? 아, 이거 노래도 아는데.
하나, 잔나비의 주저하는, 주저하는 사람, 주저하는 사람들을.
자, 하나! 신나요! 나.
저요?
나 알아, 나 알아.
나다.
잔나비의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하여.
어, 맞는데?
신나요! 잔나비의 주저하는 여인들을 위해서.
아! 신나요! 어, 주저하는 여인들 위해.
아,
잔나비. 야, 다행이야! yechan이가 맞았어!
와, 내가 딱 했는데, 주저하는, 아.
자, 마지막 문제에 이어서 가시죠.
여기서 갈리구나.
와이지.
하, 나 알겠다. 그, 시, 신나요. 악동 뮤지션 Dinosaur.
아니야.
맞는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이름을 모르는데.
<laughs> 나도 제목 몰라.
아, 나 이거, 아, 제목을 몰라.
그럴 수도 있구나.
왠지 뭘, 뭔지 알 것 같은데 제목을 몰라, 제목을.
우선 나는 한번 버릴게. 하나, 악동 뮤지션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아!
나도 아는데 이거 듣기까지 했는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아! <laughs> 나 신나요!
신나요, 신나요!
<laughs> 악동 뮤지션. 악동 뮤지션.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는 거지.
아,
<laughs> 야, 상엽아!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사 점을 획득할 수 있었던 거야.
자, 현재 스코어 십사 대 십으로 신나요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와! 별거 없네요, 뭐.
자, 그래서 막판 뒤집기가 저희가 또 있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 게임, 네, 기대되십니까?
네.
네.
<laughs> 기대되시는 거 맞아요?
네.
여기 흑백으로 한 번만 더 해주세요. <laughs>
난 진짜 명승부다 오늘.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말해요. 가수는 난이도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한 문제당 이 점씩 드릴 거예요.
네네.
다른 동물 운동 주제는 한 문제당 일 점씩 드릴 거고요.
네, 좋아요.
대표분께서 가위바위보를 하시죠.
이번 yechan이 형이나 gwangil.
하나씩 차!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yechan이가 이겼어요.
괜찮아.
어떤 주제를 선택하실 건가요?
저희는 동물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동물, 애니멀.
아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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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그 가수 할게요.
와,
가보겠습니다.
오, 모험, 모험을 하겠다.
확실히 역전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신나엽 팀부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으로 말해요.
시작!
닭! 토끼! 호랑이!
Yes.
이게 뭐야?
개구리!
아, 나이스.
타조! 어? 오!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조금 다시 해봐.
갱이래.
오리! 닭!
패스.
너무 어려운데. 아, 두꺼비!
<laughs>
최상엽!
패스.
아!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그지?
오, 마지막까지 딱 맞추네.
네, 네 문제.
내 문제야?
네 문제.
아, 너무 떨려. 어떡하지?
뻔한 거 나와가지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가 맞출까?
뭐야?
아, 나 갑자기 못하겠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쉬워요. 가수 지금 우리 한국에 뭐, 뭐 얼마나 있다고.
어떻게 나 못하면 어떡하지?
아, 그럼 뭐 혼나는 거죠. 시작해요?
시작!
오케이. 소녀시대.
이거 쉽다니까 이거.
아, 큰일 났다.
패스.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엑소.
꺼져.
비. 래퍼 비와이.
어, 이게 안 나오네 이거.
아.
무엇이지? 빈지노. 뭐야 이게?
말소리가 들려.
비티에스. 랩하는데 춤을 춰. 랩하는데.
땡!
고생하셨습니다. 몇 초, 몇 초, 몇 초 한 거야?
이것이 이거 아무 노래.
아, 지코를 아, 그렇게 설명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못한다 그랬잖아.
아까웠다. 이 점 차이.
근데 생각보다 설명 잘, 난 절대 못해.
맞아.
난 소녀시대 나왔을 때부터 이미 끝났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난 이거 했을 거야.
그거라도 맞추지.
자, 이렇게 제이 회 LUCY의 미니게임 천국 막을 내렸고요. 자, 우승팀은 바로바로 아, 신나엽 팀입니다.
이 게임에서 처음 이겨요. 처음 이겨봐요.
너무 잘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패배한 팀은 자, 하나 팀이고요. 자, 하나 팀은 벌칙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소감 한마디씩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이, 이 소감 한번 들어야 할 것 같아요.
네, 퓨페부터 게임 임한 소감.
제가 마이크 해드릴게요. 아니, 아, 마이크 이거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엄청 어 치열했어.
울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우리가 일방적으로 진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막 치고받고 싸우다가 아, 아, 지- 아, 진짜 아쉽게 끝에서 진 느낌이라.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 왜 내가 그 생각을 못했지 이걸. 어?
소감 끝난 건가요?
<laughs> 뭐야? 어떻게 소감이 끝나?
어, 아 말씀하세요.
<laughs> 네, 저기.
저는 일단 팀을 이렇게 짠 게 약간 뭔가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진짜 밸런스가 잘 맞게 짜준 것 같아서
네. 팀원 탓이다. 아, 자, 난 잘못이 없다. 이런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예.
네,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누군가 한 명은 잘하고 누군가 한 명은 못하고 여기 여기 팀하고 제가 만약에 yechan이 형하고 했으면은 무조건 졌을 것 같아요.
예. 어.
네, 그런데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약간 이런 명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아, 아, 예. 아, 제가 못하는 사람. 근데 sangyeop이가 좀 잘하긴 해요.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재밌게 게임을 했습니다.
아, 했, 했지 않았나. 예. 좋습니다. 저는 뭐 그냥 너무 행복해요. 네, 항상 지다가 이기니까 sangyeop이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이제 어, sangyeop이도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일단 어, 예상치 못하게, 예상치 못하게 신예찬 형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감동받았어요.
예. 예. 잘하죠. 잘 맞췄잖아요.
네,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밤이었습니다.
오늘도.
낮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게임으로 다음번에 미니게임 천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는 루시였습니다.
루시였습니다.
안녕.
난 이제 하나야.
<laughs>
당신은 신나엽이고.
다른 팀이야?
<laughs>
<laughs>
좋아해 난 내 맘대로야. 네가 무슨 상상을 하든 내가 어떤 생각을 하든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잘 모르겠지만 지금 내 맘대로 조금씩 너에게 빠져들어.